아이고, 귀하신 분들이 어찌 이리 누추한 곳에. 반갑습니다 여러분들, 상민입니다. 너무나도 여유로워서 주말 같아 보이시겠지만 오늘은 평일입니다. 아, 잘렸냐고요? 아, 잘린 거 아니고요. 오늘은 첫 외근이 있어서 외근을 나가기 때문에 조금 늦게 출근을 합니다. 오늘은 조금 더 여유롭게 운동도 오래 하고 지금 운동 갔다 와서 씻고 이렇게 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. 저의 첫 외근은 방산시장에 가서 박스를 사는 일이에요. 이렇게 얘기하면 제가 어떤 회사에 다니는지 굉장히 궁금할 거예요. 자율 출퇴근에 외근한다고 출근도 늦게 해. 근데 외근은 박스를 사러 간대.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모든 것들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에 다닙니다. 그래서 이제 나갈 건데 오늘 미세먼지가 굉장히 심해요. 지금 보면은 밖이 보이질 않아요. 아, 진짜 너무하다. 그러면 마스크 하나 챙겨 매고 출발을 해보도록 할게요.
I just can't let you go. Lord knows that I've tried to. You said I was the only one.
마스크 쓴 날은 이렇게 쿠션을 꼭 챙겨야 돼요. 안 그러면 얼굴 색깔이 달라져요.
No one likes being lied to. You made this mess and left me with the pieces. Now I wanna burn all the bridges between us. I can't focus, I can't forget. I've been thinking too much lately. I just need to clear my, I just need to clear my.
지금 이제 방산시장 가려고 종로 오가 도착했습니다. 형님 나오셔도 돼요?
네네, 상관없어요.
<laughs> 인사 한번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제 옆자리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 형님입니다. 오늘 같이 왔어요. 일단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. 엄마 비와? 아, 지금 안 오는 것 같은데요? 다행히?
끝날까요?
어, 네. 저 어디 있는지 알아요? 육회비빔밥.
아, 예.
안녕하세요. 저 육회비빔밥 두 개 주세요. 기본 세팅 국.
오, 맛있어요.
맛있어요?
제가 좋아하는 엠에스지 맛.
<laughs> 감사합니다.
싸네. 칠천 원밖에 안 해.
아, 그래요? 어, 이게 칠천 원이래요. 너무 오랜만에 와서. 이런 거 보통 다른 음식점 가면 만 원 넘지 않아요?
육회 같은 거 들어가면.
네. 밥도 먹었고 이렇게 커피도 샀습니다. 이제 일을 하러 가보도록 할게요. 어디부터 가볼까요?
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너무 크지 않아요?
이런 네, 디자인 들어간 거는.
무지 같은 경우도 뭐 칠, 팔천 원 잡아야 돼요.
네.
근데.
이게 다 짱구예요?
다 짱구인데.
대박. 헉, 미쳤다. 일단 방산시장에서 지금 회사로 돌아왔습니다. 어... 원하는 제품이 있으면은 방산시장에서 그냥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이런 기성 박스들은 방산시장에 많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회사로 컴백해서 조금 더 찾아볼 거예요. 일단 물 좀 떠올게요.
이 너비가 넓어지면 높이 낮아져도 되고요.
아, 그래요?
네.
삼 종 세트로 파네. 아씨, 찾을 수 없다고. 에, 어때요? 아, 아, 안 나와. <laughs>
어, 이쁘긴 하다.
그쵸?
저 가면 이런 게 좀 있을 줄 알았는데.
그쵸? 저도 그런 거 있을 줄 알았는데 전혀, 정말 전혀 전혀 없어요. 어, 그 혹시 그 이, 업로드하는 날짜가 금요일하고 무슨 요일이랬죠? 구체적으로는 필요 없고 그냥 어느 정도, 예, 그 정도만 좀 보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알겠어요. 고마워요. 와, 두 대가 저렇게 한 번에 지나가네. 이따가 약속이 있어서 집에 가지도 못하고 회사에 계속 있습니다. 그럼 저도 이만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. 우리 귀하신 분들 귀한 것만 보세요. 그러면 거울 보세요.